안녕하세요. 네이버 모모한 주식투자연구소 카페 매니저 슈슈입니다. 오늘장 매매 잘 하셨나 모르겠네요. 일단 오늘 국내 증시 마감 상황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코스피, 코스닥이 미국장 상승 영향으로 1.34, 코스닥은 1.26% 상승 마감을 했고요. 특징주로는 매각에 따라서 넥슨지티가 3거래일 연속 강세 흐름이 나왔어요. 넷게임즈하고 같이 해서 좀 특징적인 흐름이었고, 북미 정상회담 개최지 발언이 나왔죠. 그래서 대북주가 초반에 약세였는데 나중에 좀 좋은 흐름들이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문배철강, 포스코엠텍, 동아지질 등이, 문배철강은 좀 많이 올랐죠. 24.66%, 동아지질 이렇게 해서 10% 이상 상승 종목 랭킹 3개를 찍었고요. 나머지들도 좀 무난한 흐름이 나오는 하루였어요. 그리고 수소차와 대선 테마주는 상대적으로 좀 약세 흐름이 나왔죠. 유시민 씨 관련주가 점심때 잠깐 움직였는데 이거는 제가 오늘 매매를 실제 했던 종목들이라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런데 재밌는 거는 지수가 이렇게 올라서 상승이 나왔는데도 10% 이상 오른 종목들은 코스피, 코스닥 합쳐서 몇 종목 안 돼요. 그만큼 지수는 올랐지만 실제적으로 강한 종목들은 몇 개 안 됐다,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녹화 영상에서 오늘 공략 가능한 종목들에서 설명을 드렸는데, 오늘 머큐리가 보니까 장 막판에 급등해서 11.67% 올랐고, 서암기계공업이 2.69% 올랐네요. 그리고 대신정보통신, 에어부산은 소폭 하락했고, 에이비엘바이오를 제가 오늘 첫 매매로 했는데 여기 첫 매매가 좀 미스가 났어요. 그래서 이것도 이따 설명드리겠네. 디케이티는 좀 5, 6% 정도 하락을 했고, 저점에서 모아가셔도 된다고 말씀드렸던 이월드와 디피씨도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네요. 저는 제 매매 내역을 이제 말씀드리면, 장 초반에 제가 장전 시간외로 에이비엘 바이오를 매수를 했는데 이게 너무 좀 빨리 들어갔어요. 그래서 시가가 좀 밀리면서 시작을 했었는데 여기서 좀 장중에 한번 쳐졌었거든요. 근데 나왔어야 되는데 이 구간에서 좀 대응을 잘 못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좀 손실이 났고, 그 후에 매매를 안 하고 있다가 점심쯤에 유시민 씨 관련주들 와이비엠넷이 움직이는 걸 보고 보해양조를 이 부분에서 잡아서 차익을 한 5.87% 수익을 10분 만에 냈죠. 바로 올라가더라 내고, 그 다음에 와이비엠넷, 풍강, 유엔젤 다 이게 유시민씨 관련주를 순차적으로 단기 매매를 했어요. 그래서 결론은 오늘은 517원 마이너스가 났네요. 그래서 좀 에이비엘 바이오를 너무 이거 보고 늦게 들어가도 됐는데 좀 일찍 들어간 감이 없잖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하루였어요. 그래서 오늘 복귀할 사항을 본다면 뭐가 있겠냐면, 항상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올라가는 종목이 강한 종목이에요. 그게 좀 애매하게 눌리는, 아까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예측을 미리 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미스가 난 건데, 여기서 보면 유엔젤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? 유엔젤을 이제 밑단에 있어서 샀는데 거래량 자체가 오늘 총 50만 주가 안 되죠. 그리고 이게 그랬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아무리 이평이 좋아도 들어가도 먹을 게 별로 없다 이 얘기죠. 근데 차라리 넥슨지티가 오늘 계속 장 초반부터 갭으로 떠서 20%대를 유지를 하고 있을 때, 넥슨지티가 이렇게 가고 있을 때 넷게임즈가 약간 10% 상승하는 구간에서 좀 머물고 있었거든요. 이 구간. 그렇죠? 이 구간에서 지금 놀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이 구간에서 계속 놀고 있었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얘도 오늘 거래량이 많이 실렸잖아요. 전일보다 많지 않게. 이런 종목을 끝까지 보고 있다가 막판쯤에 이게 치고 나가는 자리에서 공략을 했으면 이렇게 막 힘들게 이렇게 종목을 많이 안 돌아다녀도 됐는데 좀 그게 좀 아쉬웠어요. 그래서 오늘 상 복귀할 사항은 아까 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10% 이상 종가 상승 종목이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거래량 터지면서 강한 흐름을 가져가는 종목의 눌림목이 신뢰도가 더 높다 이거죠. 그래서 좀 이 부분을 좀 오늘 매매에서 좀 미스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가져갈 거고요. 그 다음에 내일 관심 종목은 대북주가 지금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. 신원하고 인디에프는 개성공단 관련주로 오늘 또 좀 상승이 나왔죠. 그래서 얘네가 먼저 가고 오늘 이제 문배철강 이랑 이런 종목들이 갔기 때문에 순환매 차원에서 대동스틸하고, 오늘 대동스틸이 많이 오르진 않아요. 자리는 대동스틸, 화성밸브, 그 다음에 어제 아니죠. 지난주에 오늘 공략 가능 종목으로 추천드렸던 서암기계공업 같은 경우는 계속 관심권에 좀 두시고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에어부산이 오늘 보면 아까 그 머큐리 같은 경우가 이 장 계속 밀렸거든요. 장 내내. 그러다가 2시 30분부터 이렇게 오늘 고가가 얼마죠? 16%까지 바로 가버렸거든요. 1시간 만에. 이게 신규 상장주가 이런 패턴이 많은데, 에어부산 같은 경우가 오늘 더 밀렸어야 되는데 좀 자리를 좀 아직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좀 지켜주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물론 100%는 아니에요. 내일 또 움직임을 봐야 되긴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좀 에어부산도 한번 넣어봤고요. 다음 유시민 씨 관련주가 오늘 장중에 좀 움직였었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대장주격인 와이비엠넷하고 그 다음에 풍강이 있죠. 풍강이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어요. 대선 홍준표 씨 관련 그 세우글로벌 같은 경우는 힘이 약하죠. 근데 지금 정치 테마주 중에 유일하게 유시민 씨 관련주 쪽이 장중에 그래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내일 대북주가 오늘 가니까 이제 좀 이쪽이 약세가 된 건데, 내일 이제 뭐 넥슨지티나 넷게임즈도 이제 이 정도 3거래 강세였으면 좀 내려올 때가 됐거든요. 그럼 이제 이런 매기들이 어디론가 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유시민 씨 관련주는 계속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대북주하고 에어부산 이 정도 선에서 내일은 한번 공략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그렇죠. 예, 오늘 장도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, 저는 그 네이버 모모한 주식투자연구소 카페 매니저 슈슈고요. 지금 주말에 영상 보시고 회원이 두 분 되셨네요. 그래서 이제 무료 단톡방도 운영을 하고, 아, 한 명 또 넣으셨네요. 아, 세 명 넣으셨구나. 해서 이렇게 카페 리딩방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리딩, 댓글로도 이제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카페 가입하셔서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